그냥 우리는 대충 요거 하나를 일이라고 하는 거예요. 대충. 그래서 모든 지식은 이런 대충의 밑바닥 위에 세워졌기 때문에 정확한 게 아니에요. 개념이란 단어라는 자체가, 개념이란 자체가. 그런데 뭐 마음이 뭐다, 부처가 뭐다, 그 뜻을 대충 알면 뭐예요? 대충 안다는 것은 그냥 대충, 그냥 의사소통하기 위해서 대충이지 그거 맞는 게 아니다는 거예요. 그러면 맞는 게 아닌데 알면 뭐 하겠어요? 마음이 뭐고 부처가 뭐고 그거 아는 것하고 실제 깨달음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어요.
스님, 저는 방금 그 허공법우님 말씀하신 것처럼 그런 생각을 저도 했었어요. 이게 법문 들을 때 시작할 때라도 그냥 아무 그거 없이 스님 가행정진 하실 때 보니까 계속 자기가 없어야 한다, 자기가 없어야 한다 이 말씀 계속 하시더라고요. 첫날부터. 그래서 이 법문 할 때 들을 때라도 그냥 내가 없어야 된다. 내가 없이 한번 스님 말씀 그대로 한번 믿고 한번 봐보자. 그러다가 아까 오전에 그 법회 네 번째 듣고 나서 스님 다른 때 법문 하신 거 이렇게 듣다가 보니까 마음이 부처라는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마음이 부처. 그걸 저번에도 한번 의문이 들었었는데 그러다가 말았는데 오늘 한번 들어서 이렇게 같이 여기 지금 법회 하는 저 도반들, 아는 도반들하고 또 질문 하나씩 하자 뭐 이런 약간 미션 같은 게 있어서 이거 한번 여쭤봐야 되겠다 하다가 그 의구심을 이 시간까지 좀 가져봤어요. 그 마음이 부처라는데 일어나는 마음, 힘든 마음, 뭐 이런 마음들, 모든 일어나는 이런 마음들이 왜 부처지? 부처라고, 그렇게 생각하다 계속 생각하다가 조금 전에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거 부처는 깨달음을 말했을 것 같은데, 깨달음을 말하는 상징어 같은데, 근데 이 마음은 이래 보면, 마음을 이래 보면 실체가 없잖아요. 이렇게 자꾸 들어가다 보면 마음이 어디 있지? 이 마음이 일어나는데 이 마음이 어디 있지? 하면 이 마음이 실체가 없는 거예요. 그거는 몇 번 경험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이 실체가 없는 마음이 참 실체가 없구나. 실체가 없는데 이 실체가 없고 이 부처, 이 실체가 없는 이대로가 깨달음인가 하다가 조금 전에 생각은, 내가 이게 마음이라는 거와 부처라는 거를 이름 지어놓고 이걸 지금 내가 분별을 하고 있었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방금 좀 전에.
그래서 조금 마음이 내려가긴 했는데 스님 말씀 한번 좀 듣고 싶어가지고 질문 한번 해봤습니다.
그거는 아름아리로의 마음과 부처에 대한 내용이죠.
네. 네.
그 아름아리로 <coughs> 부처다, <coughs> 아, 뭐 <coughs> 부처라는 게 깨달음이라는 뜻이잖아요. 또는 깨달은 사람이라는 뜻이죠.
네.
부처라는 말이.
네.
마음이라는 것은 우리 느껴지는 마음도 마음이라고 하고 본래 마음도 마음이라 그러죠.
네.
근데 사실은 마음이다 본래 마음이다 하는 것도 무언가에 갖다 붙인 이름이죠.
네.
그래서 법우님이 개념적으로, 즉 생각으로 마음이라는 것을 생각하고 부처라는 것을 생각하고, 아 이래서 마음이 부처구나라는 것을 생각으로 뭐 대충 이해해도 그거는 마음도 아니고 부처도 아니에요. 그냥 아르마리 쓰레기만 하나 늘어나는 거예요. 자기 이렇게 탁 탁 때리면은 아픈 줄 알고, 소리 나면 들을 줄 알고, 제가 말하면 들을 줄도 알고, 네, 네 대답도 할 줄 알고,
네. 네.
그게 전부예요. 부처라고 하든 마음이라고 하든 그거는 이제 우리가 갖다 붙인 이름이죠. 그것이 부처고 그것이 마음이고
음,
실제로 그거밖에 없지 않아요? 지금 제가 묻고 법우님이 대답하는 것 말고 뭐가 더 있나요? 그게 전부잖아요. 어디에 따로 부처가 있을 수도 없고 어디에 따로 깨달음이 있을 수 없다는 얘기죠. 어디에 따로 마음이 있을 수 없잖아요.
네.
지금 보이는 게 마음이고 지금 들리는 게 마음이고 대답하는 게 마음이고 그거를 다른 말로 하면 그게 부처고, 그렇죠?
음, 음, 음,
그거밖에 없지 않아요? 근데 이것 또한 있다라고 할 수는 없죠. 어디에 있나요? 어디에 흔적도 없지.
지금 열심히 <coughs> 제 말을 듣고 개념적으로 이해해봤자 그건 또 열심히 쓰레기만 쌓는 거고. 입댈 것이 없죠. 입댈 것이. 그냥 물으니 대답하고 알면 안다, 모르면 모른다 하고. 이게 이것뿐이잖아요. 뭐 피곤하면 쉬고 <laughs> 누가 건드리면 화나고. 화나?
음,
그것뿐이에요. 근데 거기다가 의미를 갖다 붙이니까 이제 두 번째 화살을 맞는 거죠. 그리고 또
음,
속에 집착이 있는 화이니까 자기가 괴롭죠. 화가 날 때. 이 겉으로 화가 나는 반응이 문제가 아니라 속에서 집착이 있는 화니까 화날 때 괴로운 거죠.
아, 집착이구나. 네.
거기에 매이는, 거기에 묶이는, 거기에 빠져 있잖아요. 거기 화에.
음,
보통 화라고 하는 건 그런 걸 화라고 하잖아요.
네.
무엇을 보더라도 그냥 다만 그것일 뿐, 그럴 뿐이잖아요. 그냥 그럴 뿐이잖아요.
음,
거기에 어떤 가치를 붙이지 않는다면, 해석하지 않는다면, 그냥 그것은 무슨 일이 일어났어도 그것은 그 일이 일어났을 뿐이고, 그 일이 붙여져.
음,
그 일이 마음이고.
네.
앞뒤 생각이 없다면, 앞뒤 생각이라는 걸 우리가 개념적으로 우리가 만든 개념으로 해석하는 것, 그것은 다 쓸데없는 짓이고 맞는 게 하나도 없어요. 아, 그래서 그랬구나 하면 그 생각 맞는 것 같죠? 사실 맞아도 쓸데가 없고 그 생각을. 또 맞는 생각 없어요. 대충 이해한 거고 대충 생각한 거지. 다 대충이거든요. 대충 알아들은 거고 대충 지식도 대충 하는 거예요. 지식도 다 대충이에요. 대충. 좋아요. 그럼 1 더하기 1은 2다. 그 대충 아닌 것 같죠. 정확한 것 같죠. 1은 뭔데요? 1은. 무엇이 1이에요?
음,
이거 하나가 1이라 칩시다. 그럼 이거 하나라고 할 수 있나요? 과연 보세요. 이거 하나라고 할 수 있나요? 이게 어떻게 만들어져요? 만든 사람도 있고 내가 이렇게 들고 있으니 존재하고 공기가 있으니 존재하고 그냥 우리는 대충 요거 하나를 일이라고 하는 거예요. 대충. 그래서 모든 지식은 이런 대충의 밑바닥 위에 세워졌기 때문에 정확한 게 아니에요.
음,
개념이란 단어라는 자체가, 개념이란 자체가. 그런데 뭐 마음이 뭐다, 부처가 뭐다, 그 뜻을 대충 알면 뭐예요? 대충 안다는 것은 그냥 대충, 그냥 의사소통하기 위해서 대충이지 그거 맞는 게 아니다는 거예요. 그러면 맞는 게 아닌데 알면 뭐 하겠어요? 마음이 뭐고 부처가 뭐고 그거 아는 것하고 실제 깨달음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어요. 아는 것에 대해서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거, 아는 것이 이런 거다.
네.
근데도 알면 기분 좋죠. 그게 다 틀린 사실을 알고 있다는 것을 모르고.
알고,
틀린 사실을 알고 있어요. 틀린 사실. 알고 있는 건 전부 틀린 거예요. 기본적으로 개념 자체가 단어 하나의 하나의 뜻 자체가 정확한 것이 있을 수가 없는데 무엇을 알은들 다 틀린 사실을 알고 있는 거죠. 100% 정확하지 않으면 틀린 거죠. 그냥 대충인가요? 다 모든 게. 세상을 돌아보세요. 전부 다 대충이죠. 다 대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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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한 거죠. 이 개념이라는 자체가, 생각이라는 자체, 아름아리라는 자체가 대충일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거기에 목매고 그거 좋아하고 그게 정말 그거 정말 그것이 그것인 줄 알고 이게 마우스다 하는 것도 대충 갖다 붙인 이름이라고요. 이 속에 건전지도 들어있는데 전등도 들어있는데 이 속에 건전지가 여기 들어있을 때는 마우스라고 하지만 건전지를 뺐을 때는 마우스라고 하지 않고 그걸 건전지라 하잖아요. 그럼 건전지는 건전지도 됐다가 마우스도 됐다가 그러잖아요. 그럼 그 건전지는 마우스예요, 건전지예요?
음,
때에 따라서 갖다 붙인 이름이잖아요. 모든 게 그렇지 않냐고, 모든 게.
음,
우리 먹은 것이 양분이 되어서 피가 되고 살이 되고 머리카락도 되잖아요. 그럼 머리카락이라고 하지 그것을 음식이다 양분이다 하지 않잖아요. 양분이 변해서 이 머리카락이 됐잖아요. 그냥 그때 그때의 상태에 따라서 대충 나눠서 이름을 갖다 붙여놨잖아요. 그럼 우리 먹은 음식은 어디까지가 음식이에요? 내 입에 들어갈 때까지가 음식? 속에서 소화 안 됐을 때까지가 음식? 그럼 소화가 어느 만큼서부터가 소화가 된 거예요? 어디서부터가 똥이고 오줌이에요? 어디까지가 음식이에요? 정확하게 나눌 수 있나요? 정확하게 못 나누잖아요. 대충 모양에 따라서 대충 나눠놨잖아요. 그렇지 않아요? 모든 게 다 그렇지 않나요?
마음조차도 대충 나눠놨잖아. 어디서부터가 편안한 마음이고 어디서부터가 정확하게 화하고 편안한 마음하고 정확한 구분할 수 있는 선이 없잖아요. 대충이지. 전부 그 단어 하나하나가 전부 대충이다 말이야. 대충. 그런데 뭐 깨달음, 마음이 뭔지 부처가 뭔지 왜 마음이 부처인지 이해해봤자 그건 틀린 이해라고요. 그런 거 이해하려고 생각할 필요도 없다 이거죠. 그러니까 진짜 배기를 진짜 공부를 하라 이거죠. 실제 진짜 진짜 가치가 있는 효용이 있는 실제 진짜 배기인 거. 정말 소용이 있는 것. 정말 소용이 있는 것은 실제잖아요. 실제를 깨닫는 것.
음,
이 실제 여기는 이름을 갖다 붙일 수도 없고 나눌 수도 없고 모든 나눠진 것은 대충 대충 나눠진 거죠. 그냥 이름으로 대충 나눠 놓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뭐 불교의 사상, 뭐 이 불교 저 불교 뭐 전부 말로 하는 거잖아요. 다 개념이잖아요. 거기서 이게 맞다 저게 맞다 뭐 돈오 점수다 돈오 점수다 해봤자 그거 다 대충 말하는 거예요. 대충. 안 그래요? 모든 단어가 거기에서 시작했는데. 그래서 아무리 멋들어지게 강의하는 사람도 그 강의하는 사람은 그게 정말 사실인 줄 알고 자신 있게 멋들어지게 강의를 하겠지만 벌써 단어라는 자체가 전부 그렇게 만들어진 건데 맞는 사실은 있을 수가 없어요. 근데 그걸 모르니까 자신 있게 말로 강의하고 듣는 사람도 그 말의 노예가 되어서 우리가 살고 있으니까 거기에 그런가 보다 하고 뭔가 대충 가지고 있으면서 근데 마음에 뭔가가 아는 거는 많은데 뭔가 마음에 뭐가 확실하지 않잖아요.
음,
왜 그렇겠어요? 우리 본능적으로 알아요.
네.
그게 뭐가 확실한 게 아니라는 거를 안다고 또.
음,
많이 아는데 뭔가 마음에서는 확실하지 않아. 우리 마음에서는 그냥 안다고 그냥.
네.
아시겠습니까? 앎의 한계가 그런 겁니다.
아, 네, 그러네요. 이게 생각으로 자꾸 이렇게, 사실을 찾으려고 했는데, 아, 그냥 사실은 생각으로가 아니라 실제를 자꾸 봐야 되겠네요. 그죠?
그래서 아는 것을 실제로 본다는 일이 따로 있는 게 아니고 아는 거 다 놔버리면 부처라고 그랬잖아.
네,
아는 거 다 놔버리면 부처다.
네.
아는 거 다 놔버리면 깨닫는다 이 소리죠. 그래서 내가 실제를 보려고 하는 게 아니고 그냥 아는 거 다 놔버리면 돼요.
음.
네가 나다라는 고정관념도 있어요. 그것도 아는 거거든요. 그것도 다 놔버려야 된다는 거예요. 나다 너다 하는 것도 전부 알고 있는 거잖아요.
음.
그냥 일체 그것이 그것인 줄 알고 있는 거 막 그냥 마음에 힘, 그래서 힘 빼라라고 하는 거예요. 아는 거 다 틀렸으니까. 그래도 사람들하고 같이 의사소통하고 사는데 아무 문제가 없어요. 그렇다고 갑자기 저게 하늘인가 땅인가 구분 못하고 <laughs> 그렇게 되지는 않아요. 네. 무엇이 어떻게 해서 마음이 부처인가? 라고 질문을 하셔서 그거는 개념적으로 알려고 하는 것이고 개념의 한계가 이런 거다 하는 걸 말씀을 드린 겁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근데 스님,
네.
개념적으로는 제가 가지고 있는 했던 거를 스님 말씀해 주셨는데, 그럼 스님이 말씀 이렇게 해 주실 마음이 부처다, 거기에 대한 말씀은 없으실까요?
어차피 마음이다 부처이다 하는 게 개념이기 때문에 개구즉 착이라 했습니다. 입 열었다 하면 다 어긋난다. 그러니까 자기 이제 공부 시간 끝나고 점심 때 배고프면 밥 먹을 거 아닙니까?
네. 네.
그게 진실이고, 그게 부처고, 그게 마음이고,
음, 네.
그거밖에 없잖아요. 배고플 때 밥 먹는 거 말고 또 있나요? 다른 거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냥 밥 먹잖아요. 그게 우주고, 그게 부처고, 그게 깨달음이고, 그게 전부고.
일어나고 있는 일들, 지금 나한테 보여지고 있는 것들, 내가 지금 저절로 해지고 있는 것들.
그런 것들을, 그렇게 이해하려고 들어가는 거는 이제 분별하려고 또 들어가는 거예요. 이해해 보려고, 알아보려고.
아, 네. 아, 네. 지금 또, 네.
예.
그러네.
그냥 물으니까 그냥 대답하잖아요.
아, 네. 아, 이거, 네.
근데 다시 되돌아보고, 아, 이거 묻는 거, 아, 이거 대답하는 거, 이랬다 하면 다시 또 쓰레기가 쌓이는 거예요.
음.
그쵸?
아, 네. 그렇게 또 들어가네요.
그런 거 하지 않아도 물으면 대답하잖아요. 모르면, 아, 모르겠어요 하든, 뭐 어려워요 하든, 탁탁탁 반응 나오잖아요.
네. 네, 네.
그냥 그뿐이지.
이거, 음,
한번 삶을 보세요. 그거밖에 없지 않아요?
그렇습니다.
지금 대답은 하고 있는데 흔적도 없고, 그러니 되돌아봤다 하면 전부 쓰레기만 쌓이죠. 되돌아본다는 자체가 불가능하니까. 앞도 없고 뒤도 없는데 되돌아보면 그건 다 쓰레기만 쌓이겠죠. 앞도 없고 뒤도 없으니까. 그죠? 응?
음,
과거심, 미래심 불가득에다 현재심도 불가득인데 무엇을 되돌아보고 해석을 하겠어요? 해석했다 하면 다 쓰레기지. 근데 해석 잘하면은 똑똑한 사람처럼 보이죠. 그럴듯하고 재밌죠. 그리고 해석하고 싶죠.
하고 싶어 하는 게, 음,
네. 네. 이 분별심을 자꾸 만족시키고 싶은 거예요. 좀 알면 조금 뭐 좀 아는 것 같고, 이제 공부에 대해서 뭐 조금 더 알게 된 것 같고, 엄연히 얻을 수 있는 게 없어요.
음,
점 찍을 수 있는 데가 없어요. 그래서
음,
이런 거구나 했다 하면 그건 자꾸 쓰레기만 만드는 거예요. 이런 거구나.
음.
아하, 부처가 이런 거구나 했다 하면 그건 다 쓰레기만 쌓이는 거예요. 부처가 이런 거다 말할 수 없어요.
아,
그냥 배고프니 밥을 먹는 거지. 이게 부처다 하는 것도 그냥 갖다 붙인 말이지. 그냥 배고프면 밥 먹지. 부처다 하고 <laughs> 이게 부처다 하고 밥 먹지 않잖아요. 그냥 그럴 뿐이잖아요. 그죠? 안 그래요? 아, 삶을 한번 보세요. 그냥 그럴 뿐이잖아요. 생각이 일어났다. 그럼 그 생각이 그냥 일어난 것 뿐이잖아요. 근데 이게 뭐냐 분석하고 뒤돌아보고 뭐 그게 왜 정말 있는 건 줄 알고 이렇다 저렇다 이게 맞다 틀리다 뭐 불교가 맞다 틀리다 뭐 이래 뭐 복잡하잖아요. 그 전부 다 쓸데없는 짓이잖아요. 실제 이 공부라는 것은 딴 게 아니고 그거 다 쓸데없는 짓이다. 그거 하는 게 공부예요.
음,
다 쓸데없는 짓이다. 다 쓸데없는 짓이다. 뭐가 있느냐, 뭐가. 무엇을 분석할 게 있으면. 그러니까 마음을 붙일 곳이 없는 거죠. 근데 자꾸 붙여서 분석하고 알고 뒤돌아보고 파악하고 뭐 하고 뭐 하고 뭐 하고 하고 싶단 말이에요. 그 분별심 만족하는 공부를 하는 거는 공부가 아니고 이제 계속 망상에만 빠져 있겠다.
네. 음,
계속 분별에만 빠져 있겠다. 계속 이 습관 속에 빠져서 내 분별 속에 윤회를 계속 하겠다.
음,
이러고 있는 거죠.
네, 공부도 분별심 공부를 했던 것 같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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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사방에 그걸 하고 있으면 또 그게 맞는 것 같거든. 그런 거 좀 해야 될 것 같거든. 네, 지금 이것을 설명으로 하면 그것도 또 잘 들어야 될 것 같잖아요.
음,
또 그럴듯 하잖아요. 그런 거구나. 이러면 또 기분 좋단 말이에요.
음,
근데 그냥 아 하고 끝이죠. 그냥 하고 끝나버리죠. 그럼 남는 게 없잖아요. 잘못 알고 있다가 바로 알게 되면 그걸로 끝이죠.
음,
그리고 마음이 붙을 곳이 없어졌으면 됐죠.
네.
머무는 바 없이 마음이 나오고 있는데 그거를 자꾸 분석하고 자꾸 이제 우리가 자꾸 머물려고 하는 거예요.
네. 음,
뭐 좀 이런 거구나.
음.
이게 머무는 마음이거든요.
점을 찍으려고 하고 그걸 잡으려고 하고 막 그런 것 같아요, 마음을.
네. 네. 그래서 그림 속에서 사는 습관.
아, 그래.
마음의 그림 속에서 사는 습관.
음,
재밌잖아요. 그러다가 이제 무슨 일 닥쳐서 마음에 감당할 수 없는 일 닥치면 그때서야 뭐 마음이 괴롭습니다. 그때서야 막 그러는 거예요. 평소에는 열심히 그냥 그 속에서 빠져서 살다가. 그러니까 평소에 우리가 그런 습관에서 해방되는 게 공부예요. 그냥 그런 말을 하다가 보면 뭐 마음이 부처라는 말도 했다가 이 말도 했다가 저 말도 했다가 뭐 똥막대기다라고 했다가 뭐 별소리를 다 하는 거예요.
음, 음,
뭐 무슨 이 사상 저 사상 사상 얘기도 했다가 일체의 교설이
음.
이걸 얘기하는 거라고. 일체의 교설이. 그런데 일체의 교설을 이해해서 이런 거야 하고 갖고 있으면 그건 뭐예요? 밥 이렇게 해먹는 거야 배고플 때에. 너무 잘 알아. 강의도 잘해. 모르는 게 없어. 근데 자기는 굶어 죽어요. 열심히 분별만 하고 실제로 그렇지 않으니까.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들으세요?
아니, 알겠습니다, 선생님.
실제로 그래야 되는 거예요. 실제로.
네, 네.
우리가 학교 다니면서 지식을 공부하면서 왜 마음이 헛헛헛헛해요? 그게 실제가 안 되니까 마음이 그냥 헛헛하잖아. 이거 뭐 그냥 배워도 뭔가 마음이 채워지진 않잖아요.
네.
그건 우리가 누구나가 원하는 건 이거잖아요. 실제 진짜 뭐가 좀 해결되는 거, 진짜로. 그죠?
네. 그 가짜 속에서 진짜, 진짜, 진짜가 뭐지? 진짜가 뭐지? 이렇게 찾아 헤맨 것 같네. 찾아 헤맨 것.
진짜의 관건은 자기잖아요, 자기.
네.
자기가 해결이 돼야지.
음,
이 든 거 많아져도 자기 해결 하나도 안 되니까 마음은 안정이 안 되는 거예요. 허하고.
음,
그러니 뭐 욕심에 끌려다니고 무슨 심, 뭐 이 마음 저 마음 이 마음 저 마음 계속 끌려다니고 뭐 습관에 끌려다니고 본능에 끌려다니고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막 그게 불편하고 싫은 거야. 자기도 알아. 근데 거기에 안 끌려갈 힘이 없어.
네. 네.
그러니까 머리 따로 자기 따로 놀잖아요. 머리로 그 경허 스님이 그랬다고 하잖아요. 그 교학은 아주 통달했는데 불교 법문은 모르는 게 없는데 통달을 했는데 실전에 딱 닥치니까 마음은 달달달달달달 떨고 알고 있는 게 아무 소용이 없더라. 불교 법문 통달했는데 알고 있는 게 하나도 소용이 없더라. 알고 있는 것은. 그럼 그런 교설에 뭐라고 쓰여 있느냐? 알고 있는 것은 아무 소용이 없다. 그 말이 그런 내용이 거기 쓰여 있다고요. 근데 알고 있는 것은 아무 소용이 없어 라고 알고는 있는데 실제로는 그게 안 됐던 거잖아요. 근데 누구나가 원하는 게 실제 아니에요?
네.
실제 자기에게 자유가 오고 자기에게 평화, 자기가 벗어나고.
음, 네.
네. 아시겠습니까?
네, 감사합니다.
네. 네.